안녕하세요, pi TV 입니다. 자, 파이 이누 이거 금방 찍어서 영상 올렸는데요. 댓글에 너무 많이 에러 난다, 어렵다 이렇게 포기하시는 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보충 영상을 좀 찍어야겠다 싶어 가지고 보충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야, 뭐냐면, 그러니까 밑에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홈페이지 들어가서 파이이누 설치까지는 쉽지 않습니까? 파이이누 설치까지는 그 파이이누 설치까지 했다 치고 그때부터 설명할게요. 밑에 링크 타고 와서 설치까지는 쉬우니까. 자, 설치해서 핸드폰에 이렇게 뜰 거 아닙니까? 설치가 생깁니다. 그럼 요거 들어갈게요. 이거 들어가면 이제 파이이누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쭉 놓을 거 아닙니까? 근데 여기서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만 조금 더 강조해서 좀 빠진 부분 하겠습니다. 자, 이 보면 왼쪽에는 이제 하얀색 글자로 그 정상적으로 아이디하고 패스워드가 있잖아요. 이거는 이제 가입이 다 끝난 다음에 적어서 들어가는 겁니다. 그전에는 이거 적을 필요가 없죠. 우리는 이 옆에 회색 글자 있잖아요. 6칸. 회색 글자 레퍼럴 작업되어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? 회색 글자 6칸. 여기를 다 채워야 되는 겁니다. 여기를 잘 채워야 되는데 이거를 채우는 게 조금 힘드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6칸을 다 채우면 아직은 단추가 나타나질 않는데 단추가 나타나게 돼 있어요. 단추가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. 그 단추를 눌려야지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단추를 눌려야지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까지 어떻게 해보는 걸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 그 회색 글자 있는데 제일 왼쪽 첫 번째는 아이디라고 적어져 있죠. 아이디를 눌려서 이제 편한 아이디 아무거나 뭐 영어 아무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적으시면 됩니다. 아무거나 아이디. 좀 뭐 너무 쉬운 걸 적으면 중복돼 가지고 또 에러 떠갈 수도 있어요. 너무 쉬운 거 뜨면 또 에러 뜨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적당하게 평소에 쓰는 거 써야지 이게 중복 검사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것도 좀 에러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칸 바로 밑에 있는 게 이제 비밀번호죠. 비밀번호는 숫자 6자리입니다. 숫자 6자리 아무거나 뭐 1, 뭐 이렇게 5, 6, 7, 8, 9 하든지 숫자 6자리 아무거나 숫자 6자리 또 뭐 아무거나 이렇게 치는 거죠. 그죠? 이렇게 숫자 6, 7개 쳤네요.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. 이거 보십시오. 숫자를 딱 치고 또 이거 자 숫자를 또 아무거나 아마 또 치겠죠. 또 한번 쳤다 치고요. 숫자 쳤죠. 숫자 쳤고 보면 이게 색깔이 좀 다르죠. 보면 깨끗하게 색깔이 좀 맞춰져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자세히 보세요. 저 하얀색 그 네모칸 두 개랑 우리가 금방 적은 거랑 우리가 적지 않았던 거랑 보면 색깔이 조금씩 다르죠. 이 색깔이 다 잘 이렇게 맞춰져야 됩니다. 이게 중요한 겁니다.
자, 이까지 적으셨으면 그 다음에 이제 이메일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? 이메일 되어 있는 거. 이메일은 이제 뭐 지메일이 밖에 안 돼요. 지메일 같은 거, 제 지메일을 한번 넣어 볼게요. 지메일 들어갔고, 지메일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뭐 FINW 해서 월렛 주소 있고, 이제 뭐 월렛 주소라는 게 원래 뜨면 이제 지갑 주소 넣으라는 거지 않습니까? 이 칸이 이제 지갑 주소 넣으라는 건데, 이 지갑 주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타마스크에 가가지고 그거 복사해야 돼요. 복사. 내 겁니다. 내 거. 내 지갑 주소 넣고, 이 지갑 주소 넣어 보세요. 지갑 주소 넣고, 그 다음에 코드든 내 코드 한번 볼까요? 네, 내 코드 한번 클립보드에 가서 예, referral code, 이게 제 referral code죠. Referral code 넣고 보시면 이 색깔이 약간씩 다르죠. 보면 이게 색깔이 다 똑같지가 않아요. 이제 색깔이 다 똑같아졌죠. 보셨죠, 금방. 이 6칸 색깔이 다 똑같이 만들어야 돼요. 어떤 색깔은 좀 진하고, 내가 이걸 한번 보여줄게요. 이걸로 이 색깔을 지워볼게요. 지워볼게요. 그럼 색깔이, 이건 색깔도 똑같이 나타나네. 이런 게 좀 있어요. 이 색깔을 다 맞춰. 지금 색깔 좀 다르죠? 자세히 보십시오. 색깔이 다, 이 6칸 중에 회색 칸수 중에 색깔이 하나 다른 거 있죠? 이게 다른 게 있으면 안 돼요. 색깔을 다 똑같이 맞춰줘야 돼요. 무슨 뜻인지 알겠? 이것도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색깔이 다 똑같아졌죠? 그쵸? 그렇게 되면 요 밑에 지금은 나타나지 않는데 이렇게 칸수를 다 맞추게 되면 요 밑에 그게 떠요. 그게 뜹니다. 그거 뭐죠? 그러니까 새로운 단추 하나가 생성돼요. 이 새로운 단추가 생성되지 않았는데 이 상태에서 난 다 적었어 이래가지고 아이디 적고 비밀번호 적고 하면 에러 뜨고 안 넘어가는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 입장에는 가입 안 되나 보네, 막혔나 보네, 이게 아니고 금방 보셨잖아요. 이거 내가 비밀번호 쪽에서만 이렇게 한번 보셨잖아요. 그러면 이거 referral code 한번 볼게요. Referral code를 만약에 이제 저기 referral code입니다. 제 겁니다. 이걸 적지 않고 예를 들어 뭐 이렇게 그냥 놔두놨다가 색깔 하나가 다르잖아요. 맞죠? 색깔 하나 다르죠. 그럼 다시 이제 referral code를 제대로 적는다. 클립보드 referral code를, 이게 제 referral code거든요. 그럼 색깔이 다 똑같아졌죠. 요걸 맞춰야 돼요. 그럼 예를 들어 비밀번호도 또 하나 또 예를 들어 잘못 적었다. 예를 들어 이렇게 했다. 이건 색깔이 똑같이, 이거 글자를 적어서 그런가 봅니다. 이거 적지 말고 이건 또 다르네. 이걸 어쨌든 이건 맞춰주고, 아까 전에 referral code에서는 확실히 색깔이 달라졌는데 referral code 다시 없애볼게요. 이거 없애볼게요. 없애보고 이러니까 아, 이것도 색깔 더 비슷하게 나오네. 아까 분명히 색깔이 희미했는데 이게 색깔이 어쨌든 다 맞춰줘야 된다는 거. 이게 좀 중요합니다. 색깔 다 맞춰야 된다. 그게 이게 이제 칸수가 색깔이 다 맞아야 됩니다. 색깔이 다 맞아야 됩니다. 색깔이 다 맞아야 됩니다.
색깔이 다 시커매. 됐죠, 됐죠. 이거 이제 나왔다. 보니까 색깔 하나가 이 같은 회색 글자 하나 색깔 다른 거 있잖아요. 이런 거를 만드시면 안 되는 거예요. 이런 거 없이 6칸 자체를 다 깔끔하게 색깔을 다 똑같이, 이제 다시 볼게요. 이제 색깔 다 똑같이 맞춰줘야 된다는 거. 어? 이제 다 똑같아졌죠, 색깔. 어? 이렇게 하면 밑에 단추가 생길 겁니다. 제가 이 단추가 안 생겨가지고 저도 에러 많이 떴어요. 그래서 한동안 저도 고민 많이 막혔었어요. 그러다가 저는 그러길래 처음부터 다시 6칸 다 다시 채웠어요. 그렇게 하니까 탁 뜨더라고. 그때 보니까 나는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이거 밑에 칸수 다 맞춰주시면 뜹니다. 그렇게 뜨면 이제 이메일 인증, 그 단추가 이메일 인증하라는 단추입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메일 인증하시면, 이메일 인증하시고 돌아오셔가지고, 그 이메일 인증하시고 돌아오셔가지고 이거 아이디 치고 비밀번호 치고 그렇게 하면 로그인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아까 저기 했던 부가 설명한다고 이까지 다시 설명드렸습니다. 밑에 지금 새로운 단추가 안 뜨고 무조건 이메일 인증까지 해야 됩니다. 새로운 단추가 뜨고 그 새로운 단추를 쳐서 다시 돌아와서 쳐야지 로그인이 되는 거지. 이 상태에서 그냥 로그인 치면 로그인 안 됩니다. 무조건 에러 뜹니다. 아시겠죠? 자, 보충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